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어 온라인 수업 네, 토론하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토론하기에 대한 일반적인 개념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요. 자, 우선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토론의 절차와 토론 유의점을 알고 토론 내용을 정리할 수 있다. 자, 선생님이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토론의 절차와 토론의 유의점을 설명해 줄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것을 잘 알고 교과서에 나와 있는 토론이, 토론의 내용이 과연 이 절차대로 이 유의점을 잘 지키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토론이란 무엇인가부터 볼게요. 자, 토론이란 어떤 문제에 대하여 서로 입장이 대립하는, 자, 반드시 대립이어야 됩니다. 자, 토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합리적인 해결 방법을 찾는 것이 토의라면, 이 토론은 대립하는, 다시 말해서 찬성과 반대의 입장인 사람들이, 아이고, 자, 선생님 반자가 이상하게 써주네요. 찬성과 반대 입장의 사람들이 서로 대립하면서 서로의 의견에 네, 반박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이고 타당한 근거를 들어서 설명함으로써 상대방을 설득하는 말하기를 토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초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많이 들었던 의견, 이야기, 개념이죠. 예, 이미 알고 있는 개념이에요. 자, 그런데 토론에서 사용되는 문제를 우리는 이렇게 부릅니다. 논제. 뭐라고 부른다고요? 네, 다시요. 선생님 글씨가 잘, 네, 이렇게 펜이 잘 안 써지네요. 논제라고 부릅니다. 논제. 아까 연습할 땐 잘 써졌는데 왜 꼭 너네랑 할 땐 안 써지는지. 자, 그래서 어떤 논제에 대해서 이렇게 문제에 대해서 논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논제에 대해서 찬반 의견을 가지고 근거를 들어 설득하는 말하기를 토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토론에 참여하는 참여자들은 어떤 역할을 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우선 사회자. 자, 토론에는 사회자가 나오는데요. 사회자는 토론의 절차와 규칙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잘 수행되도록 안내하는 역할을 하죠. 또한 사회자의 중요한 역할은 중립적 입장이라는 겁니다. 자, 중간 입장에서 공정하게 토론을 진행해야 되고요. 정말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토론자의 발언 내용을 상황에 맞게 요약해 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상황에 맞게 토론의 내용을 요약하고 이 요약한 내용으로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뭐 찬성 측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반대 측 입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반대 측 반론을 제기해 줬는데요. 이런 이런 이유를 들어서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자, 이 반론에 대해서 찬성 측 반박해 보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줘야 되는데 무조건 네가 말하세요? 네가 말하세요? 이게 아니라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쪽 의견은 이랬습니다. 라고 이렇게 요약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요약을 잘 해야지 진행을 잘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토론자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자, 토론자는 자신의 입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반드시 마련해야 되죠. 그리고 상대 측에서 제시할 가능성이 있는 근거도 미리 예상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반론을 준비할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반박도 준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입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마련하는 건 당연하지만 상대 측 것도 한번 생각해 봐라. 미리 예측해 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 상대방의 발언을 경청하는 태도를 갖춰야 되죠. 그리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도 갖춰야 됩니다. 우리가 토론에서는 싸우고 감정적으로 싸우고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 토론은 자신의 의견을 타당한 근거를 들어서 주장하는 말하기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의견도 들을 줄 알아야 되고요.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의 의견은 어떤지 들을 수 있어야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배심원. 자, 배심원 토론을 많이 하는데 이 배심원은 뭘 하냐면요. 토론자들이 토론하는 걸 지켜보면서 배심원들이 나중에 판단을 해줄 거예요. 아, 나는 찬성 쪽이 맞는 것 같아. 아, 나는 반대 쪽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의견을 내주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배심원은 미리 논제와 관련된 정보를 좀 알아두면 좋겠죠. 그리고 양측에서 제시할 만한 근거도 조사해 본다면 네, 배심원은 좀 더 토론에 몰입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토론의 각 단계에서 할 일을 한번 살펴볼게요. 토론 단계에서 우선 각 먼저 이루어지는 단계가 입론의 단계입니다. 자, 입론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논리를 세우는 단계, 즉 논제에 대해서, 주제에 대해서 입장을 타당한 근거와 함께 제시하는 처음 단계입니다. 자, 상대방이 자신의 입론을 제시하면 거기에 대해서 두 번째 단계가 반론을 제시하는 거죠. 자, 입론에 제기된 상대 측의 주장과 근거에 신뢰성이나 타당성, 공정성을 비판적으로 분석하고 논리적 허점과 오류를 찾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상대방이, 자, 찬성 측이 어떤 근거를 제시해서 입장을 제시했으면 여기에 대해서 나는 반대한다라는 입장을 제시해줘야 되는 건데 이 반대를 자신의 새로운 주장으로 새로운 근거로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입론에서 제기한 근거에 대해서 이 근거에 오류가 있음을 또는 허점이 있음을 들어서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반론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반론을 듣고 가만히 있느냐? 아니죠. 반론을 들었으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그렇죠. 반론에 대해서 반박해줘야 됩니다. 자, 반박이라는 건 뭐냐면 반론에서 제기된 주장에 대해서 이번에 다시 타당한 근거를 들어서 논박하는. 네, 역시 여기서도 논리적 허점이나 오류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 보면 신뢰성, 타당성, 공정성이라는 말이 있죠. 과연 그들의 근거가 믿을만한지, 그들의 근거가 타당한지, 그들의 근거가 공정한지. 이때 공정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일부에만 국한되는 건 아닌지, 어떤 주장이 소수의 사람에게만 이롭지, 이롭게 되는 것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분, 분석하고 논리 거기에 대해서 반박해야 되는 거죠. 네, 이거는 반론이랑도 비슷합니다. 다만 반박은 반론에 대해서 입장을 제시하는 거고요. 반론은 입론에 대해서 제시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마지막 최종 변론. 자, 최종 변론은 반론과 반박에서 내세운 내용을 바탕으로 자기 측의 주장과 근거를 한 번 더 강조하는 그런 단계가 네, 변론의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순서대로 네, 토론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토론할 때 유의할 점은 뭘까요? 사실 이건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어요. 토론할 때 유의할 점이 뭔가라는 건 알고 있어요. 자, 상대 측 토론자를 존중하고 예의를 갖추어야 한다. 이거 알고 있죠? 그리고 크고 분명한 목소리. 네, 상대 측이 내 이야기를 잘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크고 분명한 목소리로 얘기해야 되고요. 무엇보다 간단 명료하게. 할 얘기만 딱딱 잘라서 간단간단하게 얘기해야 되고요. 토론을 할 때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분간 발표해 주세요. 뭐 일 분간 발표해 주세요. 이렇게 시간이 정합니다. 이 주어진 시간을 지키셔야 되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경청, 그리고 끝까지 듣는 자세. 그러니까 듣는 자세가 되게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발언을 경청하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되고요. 마지막에 자료를 인용했다면 반드시 출처를 밝혀주셔야 됩니다. 어떤 신문기사인지, 몇 월 며칠자 신문기사인지, 어떤 설문지인지, 어떤 통계자료인지 등에 대해서 출처를 밝혀주셔야 돼요. 자, 상대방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반박한다는 게 무엇인지 좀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대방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반박한다는 건 뭐냐면, 상대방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반박할 때는 아까 말한 것처럼 상대방의 주장과 근거의 신뢰성, 타당성, 공정성을 비판하고 이것을 근거로 들어서 논리적 허점과 오류를 발견해야 됩니다. 어, 신뢰성, 타당성, 공정성을 비판적으로 분석할 때 상대방이 내세우는 주장과 근거가 믿을 만한 내용인지, 이게 이제 신뢰성이죠. 이치에 맞는지, 이게 타당성입니다. 개인의 특정 집단의 이익에 치우치는 내용은 아닌지, 이게 공정성이죠. 자, 이게 뭐라고요? 공정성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치에 맞는지, 이건 타당성을 판단한다고 얘기합니다. 타당성. 그 다음에 믿을 만한 내용인지, 이거는 바로 신뢰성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 세 가지를 어, 따지면서 상대방의 변론을 어, 아, 주장에 대한 입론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시고 또 반, 반론에 대한 반박을 하셔야 돼요.